팬텀싱어 시즌3 우승팀 라포엠 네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승 너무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투표를 통해서 또 저희한테 많은 또 응원을 보내주신 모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래서 정말 예측할 수 없는 무대였는데 이렇게 귀한 응원과 관심으로 저희가 이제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감사함에 보답할 수 있는 것은 또 좋은 음악으로 이제 또 들려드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멋진 팀원들을 낳아주신 부모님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을 넘어 저희 부모님들을 낳아주신 조상님들께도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어떻게 예상은 좀 하셨나요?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셨어요?
사실 처음에 1차 예심 때는 그냥 이번만 올라갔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다음에는 또 1대1에서는 또 그 다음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매번 개인적으로는 그 라운드마다 조금 제발 하나만 더 올라가자, 하나만 더 올라가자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함께 앞으로 음악을 할 수 있는 음악적 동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갈급한 마음, 심정으로 지원을 하게 됐었는데 이런 귀한 친구들을 만나게 됐고 멤버들, 가족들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왜 라포엠이 우승을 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요즘 시국도 조금 힘들고 그런 위로가 필요한 그런 상황인데 우리 음악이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감이 많이 되지 않았나.
물론 다 모든 팀들 다 그렇지만 또 저희는 또 남다른 케미를 저는 굉장히 자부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화목하고 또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면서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팀에서 막내지만 제가 뭐 하나 하는 얘기를 다 시도해 봐주시고, 네, 막 더 아이디어도 주시고, 이제 많은 팬분들이 저희 팀이 너무 화목해 보이는 게 또 너무 예뻐 보인다고 봐주시는 것 같아서 이제 그러면 또 좋은 음악이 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또 이쁘게 봐주신 것 같아요.
실제 성격은 어떤가요? 릴레이로 한 분씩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 성훈이 같은 경우는 처음에 첫 인상은 조금 차가울 것 같고 조금 냉철할 것 같고 그런 이미지였는데 막상 대화를 해보면 되게 허당 <laughs> 이미지도 있고 또 예민하긴 한데 되게 뭐랄까 섬세해요. 그만큼 섬세해서 조금 멤버들의 어떤 그런 기분 상태 이런 전체적인 그런 것들을 조금 섬세하게 챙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곡이나 어떤 합을 맞출 때도 좀 세 명이 보지 못하는 다른 지점에 있어서 조금 제시를 많이 하는.
저희 기훈이는 저희 팀의 막내이자 또 정말 저희 팀의 에너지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기훈이의 그런 활력 넘치는 그런 에너지, 앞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방향성이 저희 팀원들이 지쳐있을 때 앞으로 끌고 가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저희 팀의 메인 보컬로 저희 각 개성을 살릴 수 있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기훈이의 정말 막내이지만 애교도 넘치고 에너지가 가득한 멤버인 것 같아요.
메인 멜로디야 뭐 테너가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저는 뿌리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게 그 뿌리를 굉장히 강하고 흔들림 없이 항상 딱 지탱을 해주세요. 좀 이렇게 힘들 때도 제일 흔들림 없이 유하게, 네, 그렇게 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좀 그런 분위기 메이커 저희 팀에 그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희 리더 형님, 채훈이 형님, 일단 얼굴이 너무 잘생겼어요. 저희를 이제 막 강하게 막 이렇게 너 이거 해, 이거 해, 이런 리더십이 아니고요. 부드러운 카리스마. 그럼 민성아 이거 할 수 있니? 이걸 한번 해볼까? 이런 느낌을 많이 주시고, 또 노래는 뭐 말할 필요가 있나요?
말할 게 없죠.
네, 말할 게 없죠.
말할 게 없죠. 말할 게.
좀 가장 이 무대는 좀 고비였다 했던 순간이 언제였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엔젤이라는 곡을 했을 때 트리오 미션이었는데 그때 이제 기훈이 그리고 또 구본수라는 친구랑 같이 무대를 했었는데 그때가 셋 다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았었어요. 당일날 리허설 할 때까지만 해도 노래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다행히 본 경연 때는 또 희한하게 또 이게 잘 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그게 가장 좀 고비였던 순간이었습니다.
그 기훈이와 함께한 아이돌 미션, 그때 정말 아이돌을 뽑은 것도 충격이었고 <laughs> 저를 뽑은 것도 충격이었고 <laughs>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이제 적응도 안 된 상태에서 뭔가를 너무 어려운 미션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 굉장히 고비였는데, 또 기훈이와 함께 잘 풀어나갈 수 있어서 기훈이와 함께여서 잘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카운터테너 역할에 대해서 좀 대중적으로 알리는 데 좀 큰 어떤 역할을 하셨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좀 어떠신가요?
네.
뿌듯하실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감히 카운터 테너를 알리는데 한 역할을 했습니다라고 느껴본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다양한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그냥 저라는 존재, 카운터 테너 최성훈이라는 존재를 알리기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다른 카운터 테너들 또 해외에 있는 카운터 테너들의 음악에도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저 또한 그런 응원과 격려를 해주신 거에 굉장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나의 이런 점은 좀 변화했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으세요?
성악을 하면서 좀 컨디션에 예민해지다 보니까 같이 하는 활동 자체에 있어서 조금 피해왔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이건 이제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 좀 많이 힘들 줄 알았거든요. 근데 또 모든 게 다 지금 너무 행복하고 형들이랑 함께면 뭐 다 같이 해낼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좀 그게 저는 제일 크게 달라진 것 같아요. 제 모습이.
음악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도 궁금하고 음악을 계속하게 하는 동력이 어떤 건지 궁금해요.
감추고 있고 말 못하고 그런 것들을 좀 더 표출할 수 있게 표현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그냥 삶인 것 같아요, 음악은 저한테. 네.
저한테 음악은 음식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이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거잖아요. 이게 먹는 게 그런 존재 같습니다. 음악이란.
어떤 음식을 드실 때 짱입니다.
<laughs> 따끈한 영광굴비가 갑자기.
러브콜이 정말 많이 쏟아질 것 같아요. 어떤 프로그램 가장 나오고 싶으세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음악 방송에 다 나와보고 싶어요. 너무 욕심이긴 한데 각종 모든 음악 프로그램에 또 음악 예능에서 우리 라포엠이 한 번씩은 다 나와보고 싶다. 그런 개인적인 바람과 욕심이 있습니다.
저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한번 나가보고 싶은 생각이 계속 들어요. 저희와 소통해주시는 분들의 하루의 일상을 같이 나눌 수 있고, 저희가 그때마다 그런 일상과 함께 할 수 있는 음악들을 또 들려드릴 수 있고, 그런 기회가 있으면 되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디든 가서 노래 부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네, 예능 프로에서도 노래 부를 수 있고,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 축구도 할 수 있고요. 저희 지금 혼자 살려고 집도 알아보고 있고요. <laughs> 네.
만약에 콜라보레이션을 한다면 어떤 아티스트랑 좀 하고 싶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유 선생님과 한번 개인적인
<laughs> 아, 욕망이신가요?
욕심. 예, 욕심, 개인적인 욕심인데 그런 개인적으로 팬이기도 하고 또 선생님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함께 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가장 행복한 순간은 좀 언제세요?
오늘 오전에 저는 개인적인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제가 혼자 다른 곳에 있었고, 제가 오늘 이전에까지는 거의 8개월을 매일 붙어 있었어요. 저희 모임에 있는 그 채팅창으로 보고 싶어요 라고.
근데 그때 우리도 딱 세 명이서 딱 얘기를 딱
네.
신기했어요.
얘기했거든요.
형 보고 싶다.
네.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그때 딱 카톡이 와서 우리도 지금 그 얘기하고 있었다 딱 이랬거든요.
많은 분들이 또 앨범을 많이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언제쯤 앨범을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늦지 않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지금 팬텀싱어 끝났지만 이제 갈라 콘서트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티켓도 또 감사하게도 다 매진, 또 서울 공연 또 부산 공연까지 오늘 매진됐다고 들었는데, 그 콘서트를 하는 와중에 저희가 계속해서 중간에 이제 음원 작업, 음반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이제 컨셉 이야기하고 있고 음악 방향 이제 곡도 이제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 아마 올해가 넘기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해서 빨리 볼 수 있도록 저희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관심을 주시고 또 응원을 해주셨던 많은 팬분들, 그리고 관심 주셨던 이제 시청자분들, 청취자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행복하고 소중해하는 시간들을 보낼 수 있으면서 가족 같은 친구들을 또 저희 멤버들을 만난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함께 늘 감사하며 겸손함을 유지하면서 저희가 늘 선물 같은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도록 발전해 나가는 라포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힘의 원동력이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지금처럼 정말 이렇게 행복하고 감사하게 음악 할 테니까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 계속 쭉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다이어트도 열심히 할 테니까 꼭 지켜봐 주시고, 네. <laughs> 저희 라포엠만의 음악, 라포엠만의 시적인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돌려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라포엠입니다.
Every single day you keep me breathing, my heart keeps believing that. Even when I'm down in the darkness, you call my name out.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 but I'm never alone now. Even when I'm down in the darkness, you call my name out loud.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 but I'm never alone now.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 but I'm never alone now.